배움의 때를 놓친 어르신들이 겨울 농한기 한글 공부에 나섰습니다. 이젠 선생님과 딸에게 편지를 쓸 정도로 한글 실력을 키웠습니다. 윤하은 기자가 수료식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운무산 골짜기에 자리 잡은 산골마을 경로당. 평균 연령 75세, 늦깎이 학생들의 한글 공부가 한창입니다. 글씨 하나라도 놓칠까 큰 소리로 따라 읽고 받아쓰기도 척척 해냅니다. 어려웠던 시절 학교에 한번 다녀보지 못한 88살의 김순녀 할머니는 지난해 이곳에서 처음으로 한글을 깨쳤습니다. 기역 니은조차 몰랐지만 반장을 자처하며 열심히 공부해 선생님과 딸에게 편지를 쓸 정도로 한글 실력이 늘었습니다.
이제 연필 들어보기는 생전 처음이고 그렇게 해먹고 슬피 살다가 이제는 행복이 돌아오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가지고.
올해 87살의 안순옥 할머니. 더 이상 글씨를 몰라 서름받지 않게 됐다며 수줍게 웃습니다.
뭐 차를 탈래도 어디 가는 차인지 알아볼 수 있고 너무 좋지 뭐 아주.
올해로 두 번째 수료생을 배출하는 선생님은 자꾸만 눈시울이 붉어집니다. 유난히 눈이 많이 내린 올겨울, 일주일에 두 번씩 할머니 한 분 한 분을 직접 경로당으로 모셔와 한글을 가르쳤습니다.
우리 어르신들이 이렇게 성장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뭐라고 한마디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우리 어머님들의 기쁨이 곧 나의 기쁨인 것 같습니다.
올겨울 이곳 횡성지역 19개 경로당에서 280여 명의 학생이 한글을 깨우치고 감격의 수료장을 받았습니다. MBC 뉴스 윤하은.